사실 한미 관계의 문제는 우크라이나 전쟁 등 국제적인 정세 그리고 우리가 연결된 우리가 연결된 국익과도 큰 어, 영향을 주죠. 어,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은 국익을 우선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와 우리 국민의힘을 비판하는 것에 외교를 동, 외교와 국, 안보를 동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참관단을 보내기로 한 것을 왜곡과 거짓으로 선동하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군을 보내는 것은 한 명이 가더라도 파병이다. 정부가 전쟁터에 국회 동의 없이 파병한다면 민주당은 국방장관을 포함한 탄핵을 포함한 법적 조치를 강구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팩트를 한번 말씀드리죠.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올해까지 정권과 관계없이 삼십여 개국에 천백여 명이 다녀왔는데요. 국회 동의는 없었습니다. 국회 동의가 필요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국방장관 탄핵 운운하면서 본질을 왜곡하고 국가의 이익을 해하는 민주당을 강력하게 비판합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정쟁은 국경선 앞에서는 멈춰야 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미국의 월스트리트저널이 러시아 파병되는 북한 병사들이 십 대에서 이십 대 대단히 어린 나이에 징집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로 추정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전투력이 약한, 거치게 말하면 총알받이 하라는 병력을 보낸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사실이라면 더불어민주당이 더더욱 우리 정부의 참관단 파견에 반대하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사람이 먼저다라고 인권을 늘 외쳐오지 않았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은. 왜 더불어민주당은 북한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는 사람이 먼저가 아닌 것인지 제가 묻고 싶습니다.
일월 십오일 그리고 이십오일 뭐 이제 순차적으로 계속 어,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판결 선고들이, 에, 이 범죄 혐의들에 대한 판제, 판결 선고들이 이어지게 되어 있잖아요. 음, 몇 가지 이, 그 민주당이 하고 있는 주장들에 대해서 제가 의문점이 있어서 지적하고자 합니다. 이십오일 날 선고되는 재판은 어, 김모 씨에 대한 위증교사 혐의의 재판이죠. 그런데 어, 이 재판에 대한 민주당 그리고 이재명 대표 측의 어, 주장이 좀 이상해서 제가 어, 지적합니다. 음, 실패한 위증교사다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요. 음, 저는 어, 법조계에 그래도 어느 정도 근무했던 사람으로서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무슨 얘기인지 어, 묻고 싶습니다. 이 위증교사의 구조는 이렇잖아요. 김모 씨란 분이 이재명 대, 다, 대표에게 유리한 증언을 허위로 했다라는 게 핵심이고, 그리고 김모 씨가 그런 위, 그런 위증을 한 이유는 이재명 대표가 요구했기 때문이다. 이런 거잖아요. 아주 아주 단순한, 음, 그 진짜 아주 아주 많은 위증 사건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측은 위증교사가 실패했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첫째, 아마 이런 생각 같아요. 위증교사였지만 그게 뭐 판결문 뜯어 읽어보면 판결 결과에서는 크게 영향 없었던 거 아니냐 이런 주장 같은데요. 어, 이거는 음, 죄송한 말씀이지만 무식한 소리입니다. 위증교사는 위증교사가 성공했는지 여부는 위증을 해달라고 부탁한 당사자가 위증을 했냐 여부로 결정되는 겁니다. 뭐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김모 씨는 이재명 대표의 요구가 아니면 이 재판에서 위증할 만한 아무런 이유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위증의 수혜자는 이재명 대표뿐이었거든요. 그 김모 씨는 위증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요구해서 그 요구를 듣고 위증을 했다고 본인 스스로가 인정하고 있죠. 대단히 성공한 위증이다. 그리고 대단히 죄질이 나쁜 위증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어, 보통 이렇게 위증교사 사건이 잘 드러나지 않는 이유는 위증을 한 사람이 위증이 아니라고 끝까지 버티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증을 교사받은 게 아니라고 끝까지 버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지상정상 그건 당연하거든요. 위증을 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자기가 위증으로 처벌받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안은 그렇지 않습니다. 위증을 한 김모 씨가 이재명 대표의 요구를 받아서 위증을 했다. 내가 그걸로 법의 처벌을 받겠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사안을 앞두고 거리로 나가서 사법 시스템을 부정하고 판사를 겁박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입을 피해를 아랑곳하지 않는 민주당의 태도를 국민들이 직시하고 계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행태들은, 플랜카드를 걸고 집회를 하고 이런 행태들은 한마디로 해당 판사들이 공정한 판단을, 공정한 판결 선고를 하지 못하도록 겁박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런 판사 겁박 중단하라는 말씀 드립니다. 판사 겁박, 해당하는 어, 해당 재판부의 판사를 겁박해서 유리한 판결을 받으려고 하는 것, 이건 정말 저열한 수준의 사법부 파괴입니다. 마치 미국 조폭 영화에서 보스의 재판에 어깨들 쭉 들어가서 똑바로 쳐다보면서 판사 겁박하고 배심원 겁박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공공연히 이루어지고 공공연히 성공된다면 이 나라는 나라도 아닙니다. 저희 국민의힘이 국민과 함께 반드시 막겠습니다. 그리고 국민들께서 이 재판들을 똑똑히 지켜보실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재판 결과의 선고의 생중계는 전례가 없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재판보다 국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이 재판 결과보다 대한민국의 미래에 직결되는 재판이 있습니까? 물론 혐의 자체는 잡스러운 내용이긴 합니다만 그 영향은 그렇지, 그 영향은 대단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중계해야 할 충분한 명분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선고에 대한 재판을 생중계해야 한다는 우리 국민의힘의 주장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